안녕하세요. 저는 이규빈 한국사 교수입니다. 오늘 저의 발표 주제는 한국문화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6월 경주에 가서 많은 한국문화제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경주에 많은 한국문화제를 보러 방문하러 갑니다. 이 경주 오스더 캐릭터 신라 경주 해저 대릉원에는 툼스, 더 팰리스 오브 더 콜드 프린스 타워스, 사쿠라 불사 템플, 앤 행사 템플과 사쿠라 불사 템플에서 어 경주는 신라의 수도입니다. 경주에는 대릉원과 동궁 월즈, 그리고 불국사와 사쿠라 템플입니다. 경주 해저 스페셜로 엘티튜드 포드베이션 The reason for this special row is to look on a 경주에는 우도구이라는 의도, 특별법이 있는데요. 이 특별법이 있는 이유는 낮은 경관만 활용하는 습을병원더잘 보기 위해입니다 Do you know what is the first f r a e o e h t h e r e g i s t e r e in UNESCO? 아, 여러분들은 UNESCO에 존재 그 한국 문화재를 아수니까이알 종류, 네, 슈라인 어, 석고랑 사템플 행사 템플 등을 판정 템플, 정료. 그것은 종류와 석과 행사 장려 판정이니다 종묘 히라인 플 s placed near SSO t 조선 다이너티 R.E. 시라종묘는 조선 왕조의 세상을 기르기 위한 유페를 모신 것입니다. 석굴암의사 템플 월드 r 7 8 u i l t 석굴암의사 템플 n d 악 템플 월드 r e 에 o u n d 라석굴와묘국사 751년에 건설되었으며 일신라의 경제성이 건립하였습니다. 페인 템플 장업 판정은 s w o o 이 e 소울 스트이메인 어, 힌트 전용판은 시세계에 제작된 팔만 대장경을 보관하기 위한 목관 보관용 건축물입니다. 노타나에브디스스이드디페이몽리아위더 파워 몽리아인베이리 팔만 대장경은 몽골이 고대를 침략했을때부처인으로 물리치기 위해 만든 불구동작입니다 봐도 볼 때만 스캔 코체. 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국 문화재인 곳이 있을까? 오 BTS. BTS. 2015 owned them I w 는곳 알파 쪽 안이 가고. 어, <너무 많이> <웃음> <맞아요>. <웃음> 어, 국아스코에 등재된 한국 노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뉴스코에 등재된 한국 노대 중에서는 가곡과 판소리 알려되리있습니다 판소리 is 어 traditional 펑크뮤직, there's a s i n 크뮤직 클립 with a d r 판소리는 그, 붙인 사람과 노래하는 사람이 음악적으로 이야기를하는 것입니다. 어, 아리랑 가곡, 아, 코리안 펑크뮤직. 아리랑과 가곡은 한국의 전통 무대입니다. 어, do you know man, national one national treasure n m e o n 여러분들은 곳곳에 이런 걸 보고 싶지 않나요? The hint is the gate of Seoul's capital city which has been b o m n e d by someone recently. 힌트는 그 최근에 누군가에 의해 불태워버린 서울의 도성문입니다. 대답 잘못 네, 봤어요. Its t u r n g a t e was h h i c w built in 1396. 어, <laughs> 그건 바로 성명문입니다. 성명문은 1996년에 제작되었습니다. Do you know how many cultural assets my country has been deprived of? About 200,000 cultural assets were taken away from my country. 어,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부터 약 90만여조매 분화소를 빼앗겠습니다. And among them, my country lost about 80,000 pieces to Japan. 그중에서 우리는 약8만여조만 일본에 빼앗겠습니다. 요즘 프랑스 인베이스가 아무도 프랑스 돈을 리그 전과 미 강화도 엔젤 컨트 프랑스로 강화도에 침략했을 때 프랑스는 그 강화도의 리그 장국을불태 너무 많은 문화 들이 빼돌갔습니다 저는 우리 나라가 우리 나라 문화에 대한 소중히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나라가 빼돌린 우리 문화에서는 돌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을다시만나니참 행복하네요. 오늘 저는 지구의 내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발표를 할 겁니다. 저의 이름은 김지성이에요. 지구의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외계인, 괴물, 아니면 새로운 파라이스? 전 여러분과 함께 지구 안에 여행하고 싶어요. 그리고 지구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함께 찾아봐요. 자, 지금부터 저는 지구 안으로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구의 반면편까지 구멍을 할수 있나요? 아니요, 그것은 가능하지 않아요. 그것은 파기에 너무 멀죠. 지구의 중심까지는 몇 킬로미터일까요? 그것은 약 6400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지구 반대편까지는 약 13000킬로미터죠. 그것은 타기에 너무 멀답니다. 외계 t o t a 는 새로운 파라다익스가 있나요? 거기에는 오직 고체바위와 뜨거운 금속이 있습니다. 지구는 네 개의 층으로 만들어졌어요. Oh, 먼저 우리 첫번째 층을 여행하죠. 첫번째 층은 지구의 지각이라 불립니다. 지구의 지각은 다른 층들보다 더 얇습니다. 그것의 두께는 사각껍질과 같습니다. 그것은 단단한 바위죠. 두 종류의 지각이 있습니다. Two, 대양과 대륙 지각. t h e e a i crust: oceanic continental. 대양 지각은 바다 아래에 있는 지각이죠. c o n t i n e n t 그것은 평균 약 7km 두께랍니다. Uh, deep about 7km 대륙 지각은 대륙 아래에 있는 지각이죠. Uh, is under, uh, 그것은 50km 이상의 두께입니다. It's still up to 다음에 우리 지각 아래에 있는 또 다른 층으로 여행해봐요. Oh, next, the other layer n e e a r 그것은 멘트이라 불린다. Oh, it's called m a 멘트는 지각과 다른 종류의 바위로 만들어졌어요. t s made of other k i n d of the crust. 그것은 매우 뜨거워. 요 마지막으로 우리 맨트 아래에 있는 또 다른 층으로 여행해봐요. r a s t l the other, 그것은 녹은 금속의 층이죠. It's m e l t e 그것은 유동체입니다. It's. 이 층은 외핵이라 불리죠. i s 그리고 지구의 가장 중심은 내핵입니다. The center of the earth is t core. 그것은 뜨거운 고체 금속 공이에요. 즐거운 여행이 되셨나요? 저의 발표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